여러분, 여기가 저희가 이사 올 집이고, 이렇게 바로 앞에가 도로라서 중문? 바깥문이 하나 더 있어요. 이제, 어, 보온이랑 소음 차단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들어가시면, 어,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공간이 있고 거실이 있습니다. 어, 앞에부터 보여드리면 후보네가 쓰게 될 방이고요. 엄청 넓죠? 애기들, 애기랑 같이 사는 친구가 쓸 방이고, 그다음에 여기 바로 옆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되게 조그맣긴 한데 변기랑 샤워실을 있을 거 다 있어요. 그리고 주방이 엄청 넓어요. 여기가 이제 sitting room, 앉아서 티비랑 이렇게 소파 볼 수 있는 공간이고, 여기가 다 주방입니다. 주방 바로 왼편에 보시면 이 보일러 공간이 있고, 여기는 이제 빨래 할 수 있는 다용도실 그런 공간이에요. 빨래. 건조기는 없는 것 같고 빨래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엄청 큰 지금 냉장고가 양쪽으로 양문형 냉동이랑 냉장되는 거 있고, 그다음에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서 마음에 들고, 수납 공간이 엄청 많아요. 여기도 있고 여기 위에도 있고, 이거는 전자레인지 아직 어떻게 오는지 모르겠어요. 저번에도 해봤는데 안 열려서. 그다음에 오븐, 저희 집에 있는 것보다 조금 작지만 그래도 오븐 있고, 여기도 수납 공간, 아일랜드 식탁 밑에도 다 수납 공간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여기 세 개 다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는 이제 수저 같은 거 보관해 놓는 곳, 인덕션 네 개짜리 있고, 그다음에 여기도 있고, 여기 밑에도 있고, 여기는 이제 환풍 되는 거고, 커피 머신을 놓고 가실지 모르겠는데 아마 놓고 가시려나 봐요. 그리고 또 여기도 다 수납 공간 이렇게 있고, 여기가 이제, 어, 식기세척기입니다. 이 식탁 이렇게 거의 지금 의자는 네 개, 애기 식탁 두 개 해가지고 총 여섯 명까지 앉을 수 있을 것 같고, 이 아일랜드 식탁에도 이 의자가 딸려 있어요. 그리고 밖으로도 나가시면 지금 너무 깜깜해서 안 보이는데 아주 큰 정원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현관에서 왼쪽으로 가면 이제 저희 방이 나올 이 층으로 이어지고, 총 다락방까지 해서 삼 층짜리 방이에요. 그래서 여기 방 화장실, 여기 화장실이 훨씬 크죠? 욕조 따로 있고 샤워실 따로 있고 아예 이거 자체가 엄청 커요. 변기도 뒤에 있고 거울까지. 그리고 아일랜드에서는 이거 양쪽으로 찬물 따로 따가운 물 따로 다 따로 하는 것도 있는데 얘네는 같이 있어서 괜찮을 것 같고 이 히터도 있어서 춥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가 저희가 사용하게 될 방입니다. 여기가 저희가 사용하게 될 방이고 어, 들어오시면 콘센트 꽂을 수 있는 공간 꽤 있고 여기에 이제 가스로 되는 히터, 그다음에 창문 보시면 이렇게 이 블라인더랑 커튼까지 있어서 아마 암막 기능도 잘 될 것 같고 이 붙박이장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양쪽으로 있어서 마음에 들고 또 여기 작은 수납장도 있어요. 이거는 저희가 원하지 않으면 빼준다고는 하는데 아직까지는 어, 갖고 있는 걸로 생각 중이고 아마 제 화장대로 쓰지 않을까 싶어요. 아직 조립이 안 됐는데 여기 침대 이렇게 있고 아까 밑에 층에 매트리스 있는 거 보니까 아마 조만간 설치를 해주실 것 같아요. 지금 살고 있는 집이랑 비교해 보려고 그 줄자 사서 재봤는데 이 방이 조금 더 크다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다른 사람 세 줄 방이고 여기 이제 여기도 아직 침대 짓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여기가 방 사이즈는 어, 비슷해 보이는데 여기 보시면 요 뭐라 해야 돼? 어, 산타 들어오는 구멍 뭐라 그러죠? 치, chimney, chimney를 뭐라 그러죠? 이 공간이 있어서 이렇게 튀어나온 것 때문에 좀 답답해 보이고 좁아 보여서 저희가 우선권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는 다른 방으로 골랐고 방 구조는 아주 비슷합니다. 여기 이렇게 수납 공간도 다 있고 여기 이렇게 붙박이까지는 아니지만 이 옷장도 어, 놓으신 것 같아요. 근데 아직 짐을 안 빼신 게 여기저기 많이 보이거든요. <laughs> 이런 것도 그렇고 아까 애기 의자들, 애기 장난감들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그냥 아이고, 여기 이렇게 옆에 보시면 또 다락방으로 올라가는 곳이 있고 그 바로 옆에는 이 방이 있어요. 이 방도 애기 엄마네 말로는 요거를 다 빼고 이 지금 옷장처럼 쓰는 공간인데 이거를 빼면 사람 세를 하나 더 줄 수 있을 것 같다고 그러는데 어, 그거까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이 집에 사는 인원들도 너무 많아질 것 같고 그리고 저희 집에 이제 남자친구도 자택근무하고 저도 온라인 수업을 하다 보니까 여기 사람 세를 안 들이면 공부하는 공간으로도 조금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사람 세를 안 들였으면 하거든요. 이렇게 창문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 보시면 여긴 이제 이렇게 다락방이 나옵니다. 다락방에는 문이 따로 없고, 어, 친정어머님께서 고양이를 키우는데 고양이가 문에 대면은 계속 양양 짖는다고 문 없는 곳을 선호를 하신대요. 그래서 이렇게 다락방까지 있는 삼 층짜리 공간입니다. 이렇게 위에 창문도 있고 집이 엄청 크죠, 여러분? 이 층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저번에 찍었을 때 너무 어두워서 정원 이런 데를 잘 못 보여드린 것 같아서 오늘 다시 한번 찍어보려고 나왔어요. 지금은 이사한 지 한 한 달 정도 됐고 여기 정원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파라솔 이렇게 해서 뭐 흡연자들은 흡연도 하고 어, 이렇게 돌 자갈로 돼가지고 뭐를 심거나 그럴 수는 없는데 그래도 다 되게 시원하니 탁 트였어요. 옆집 보면 이렇게 애기들 위해서 놀이터도 해놨더라고요. 그리고 옆으로 가면 그 다용도실이랑 통하는 이런 또 조그만한 공간이 있고, 저 윗집에는 어, 집주인이 다른 사람들한테 세를 줘서 다른 사람들이 산다고 해요. 현관이랑 뭐 주방이랑 화장실 다 따로 있어서 마주칠 일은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면 뭐 뒷문이 있긴 한데 뒷문은 사용은 해본 적은 없고요. 이쪽으로 가면은 어, 창고 비슷한 곳이 있습니다. 열면은 이렇게 으 벌레 안 쓰는 물건들 여기 다 담아놨어요. 더러워. 여기는 이제, 어, 앞에 있는 정원, 주차 공간 이런 공간이고, 어, 저번에 보여드렸다시피 저렇게 도로 바로 꺾어서 들어오면은 저희 집이에요. 그래서 저, 제 차가 여기 있고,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다른 방에 사시는 분 차인 것 같고, 중간에 이제 제 친구네도 새 차를 뽑아서 중간에는 그쪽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 공간 자체는 이렇게 세 대 마주 이렇게 앞에 다 대고, 어, 낑겨 대면은 저기 뒷부분에도 댈 수는 있는데 그럼 차가 못 나가니까. 그래서 여기 이 울타리 부분이 있어요. 여기가 조금 좁아서 뭐 엄청 좁진 않은데 뭐 후진하거나 이럴 때 조금 조심하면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지금 택시처럼 저렇게 입구를 막고 주차를 하시더라고요, 자꾸. 지금 이 차처럼, 어, 좀 이 벽 쪽에다 대면 되는데 이렇게 꼭 입구를 막고 주차를 하시더라고요. 이게 조금 마음에 안 들어요. 아무튼 중문이 있고 이걸 닫으면 됩니다. 이거는 제가 유로샵에서 사놓은, 원래는 머그컵 거는 건데 저희 그냥 키 걸 수 있게 해놨어요. 이게 제 거, 남친 거, 애기 엄마네 거. 그리고 애기 엄마네가 이거를 또 아로마 에센스 넣는 가습기 이거 해놔서 이제 신발 있는 공간에 냄새 fresh하게 할 수 있게, 그리고 이제 제가 쓰는 향수 이렇게 다 갖다 놨고, 그다음에 손 소독제, 그다음에 마스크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에는 옷걸이가 있는데 여기에 바로 히터가 있어서 젖은 옷들이나 아니면 젖은 신발들이 금방금방 말라서 편해요. 우산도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옷방인데, 옷방에는 저희 짐은 여기 이게 다고, 여기 지금 제 친구 애기 엄마네가 다 이렇게 쓰고 있어요. 지금은 어, 남자친구가 제 방에서 자택근무를 하고 있어서 제가 공부할 공간이 없어서 지금 이 옆방, 다른 사람 세 주려고 하는 옆방에서 제가 이렇게 공부하고 있고, 이월부터는 사람들이 들어올 것 같아서 그때는 이 공간으로 이 짐들, 이건 애기네 카시트 이거도 이제 차에 설치할 거고, 이 신발 박스들은 제 침대 밑에 넣을 거고, 이 노란 박스만 뭐 여기 어디 보관해달라고 하던지 해서 하고, 요 밑에 캐리어들도 다 그 창고로 옮기고 이것도 빼고 해서 아마 여기서 공부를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여기가 이사 후에 저희가 어, 이렇게 활용하고 있는 방이고요. 제일 먼저 들어가면 이쪽에 콘센트가 있어서 충전을 이렇게 침대 옆에서 해야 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에 뭐 bedside table이라던가 이런 게 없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케아에서 주문한 상태인데 한 삼 주 정도 걸리는 것 같아서 기다리고 있고 이 의자를 임시 대용으로 지금 깔아놨습니다. 그래서 고양이 들어온다. 여기에 있는 어, 콘센트에 연결된 걸로 이제 밤 동안에 핸드폰이나 아이패드 충전해야 되니까 원래는 바닥에 놓고 썼었고 지금은 여기 올려놓고 충전하고 있고 이게 지금 완성된 침대예요. 보시다시피 프레임 자체가 너무 커가지고 처음에는 좀 걱정을 했어요. 자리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근데 일단은 그럭저럭 사용하고 있고 문 뒤에 자주 입고 하는 파자마나 로브 같은 거 걸어놨고 여기가 이제 저희 빨래하는 거 놓는 거, 그다음에 작은 쓰레기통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 제가 이쪽 쪽에서 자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이쪽 wardrobe를 제가 차지했고 저기가 남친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저희가 장 봐야 할 것들 이런 거 적어놨고 이쪽에는 이제 베드 커버 같은 거 여분이랑, 어, 수건들 그리고 약통 이런 거 있고요. 자주 쓰는 에코백, 이거 한국에서 얼마 전에 소포 받을 때 받은 건데 여기 걸이가 하나 있어서 여기 있고 그다음에 외출 시에 사용하는 또 다른 가방은 옷걸이 이렇게 걸어놨어요. 그리고 여기는 어, 몸에 직접 닿는 것들, 셔츠라던가 로브 같은 거 걸어놨고 이런 치마 같은 거 구겨지면 안 되는 원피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상자에, 어, 뭐 헤드폰이라던가 고데기, 드라이기 이런 거 놨고 여기 이제 런, 어, laundry bag 같은 거, 그 다음에 침대 책상 여기 놨고요. 여기는 이제 main wardrobe랑 이제 외투 종류들 놨고 여기 밑에 제 촬영할 때 쓰는 거나 아니면 여분 마스크 이런 것들, 그리고 네일 stuff 여기 놨고 저기 위에 큰 박스에는 어, 자주 안 쓰는데 버리지 못하는 것들이랑 뭐 이런 거 놨어요. 그다음에 여기 이제 상의에 입는 뭐 니트류라던가 가벼운 긴팔들 여기 놓고 여긴 이제 반팔이랑 바지들, 옷이 별로 없죠 생각보다. 여긴 이제 집에서 입는 것들, 홈웨어들 그리고 여기도 콘센트가 하나 있었어서 여기다가 연결해서 나머지 충전할 것들 여기다 놓고 있고, 여기 첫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예상한 대로 제 화장대로 사용하고 있고, 여기 보시다시피 공간이 별로 없어요. 이제 의자나 이런 걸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없어서 접었다 펼 수 있는 이런 작은 의자 해가지고 머리 말릴 때나 화장할 때 쓰려고 샀고, 지금 밖에 나갈 일이 없고 얼굴에 지금 알레르기 이런 게 있어서 화장은 잘 안 해요. 여기 이제 제 속옷 종류, 그다음에 여기는 양말이랑 스타킹, 여기에는 이제, 어, 뭐 민소매라던가 운동할 때 입는 것들, 그다음에 뭐 모자나 장갑 이런 스카프들 여기 놨고, 여기는 이제 메이크업 stuff 좀 뭐 여분이라던가 뭐 이런 향수 여분이라던가 마스크도 여기 있고, 여기 두 번째부터는 남친이 사용해요. 여기도 이제 남친이 쓰는 거고, 여기 이제 얼마 전에 이 액세서리 보관 이걸 사가지고 여기다가, 어, 시계들, 그다음에 귀걸이들, 그다음 팔찌 이렇게 놨고, 위에는 향수들을 놨습니다. 이 향수가 저의 최애 향수예요. 안나수이 거. 이거 향 되게 좋아요. 그거보다 조금 저렴한 게 이거. 이것도 향 좋아하고, 어, 이거는 그냥 유로샵에서 사는 지속력은 별로 안 좋은데 향이 괜찮아가지고 그냥 일할 때 땀냄새나 뭐 이런 거 커버할 때 쓰고 있어요. 이것도 그렇고, 그다음 이건 자라 향수 두 개고, 이거는 친구 어머님네 시어머니가, 어, 크리스마스 때 이거랑 바디워시 제품 몇 개 해가지고 선물 주셨고, 원래는 이거 하나만 있었는데 하나 더 샀어요. 조금 더 넓어지면서. 아, 그리고 이제 남친이 원래 되게 작은 책상에서 공부했었는, 아, 일했었는데 그거를 이제 제가 갖고, 남친 책상은 이제 회사에서 지원받는 돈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좀 수납 공간도 더 많고 길이도 좀 넓어진 책상으로 옮겼고, 네, 여기가 이제 저희 창문들, 창문이 네 개나 이렇게 있어가지고 보통 여기에서 마스크 말리고, 그다음에 뭐 보통 문을 조금씩은 항상 열어놔요. 여기에서 히팅이 되게 잘 되고 너무 히팅이 잘 돼서 굉장히 덥고 건조하기 때문에 문은 항상 조금씩 열어두고, 보통 자다가 추우면 바로 일어나서 닫을 수 있게 이거를 열고요. 너무 덥다 싶으면 이 문까지 여는 편입니다. 고양이 나간다. 나가라. <laughs> 암튼 여기까지가 저의 새로운 집 소개 영상이었고, 궁금하신 점이나 이런 게 있으시면 또 댓글로 달아주세요. 안녕.